함수의 도함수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 저 열린 구간 일부터 이에서 x축과의 교점을 갖도록 하는 에프영의 정수값은 모두 몇 개인가? 아, 먼저 얘를 적분하시면 삼분의 일 x세제곱에 x의 적분상수가 이렇게 붙을 거야. 근데 일과 이 사이에서 교점이 존재한다라는 얘기는 자, 이런 식으로 에프엑스가 일과 이 사이에 통과한다는 얘기죠. 그럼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에프일이랑 에프이의 함수값의 부호가 반대로 나오면 되지. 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죠. 뭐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. 그죠? 삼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으니까. 자, 그럼 구간의 양 끝에서 함수값의 부호가 반대로 나오면 되지. 이게 사이값 정리의 활용이었죠. 자, 그럼 에프일은 일 집어넣었으니까 삼분의 일 더하기 일 하면 삼분의 사 플러스 c. 자, 그 다음에 이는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삼분의 팔 플러스 이니까 삼분의 십사. 즉, 주어진 조건을 만족시키려면 c의 범위는 뭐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근데 c가 그대로 에프영이죠. c가 그대로 에프영입니다. 이게. 그럼 이 사이의 정수는 이게 마이너스 사 점 얼마 얼마지? 얘는 마이너스 일 점 얼마 얼마니까 이 사이의 정수 c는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. 뭐 세 개 있겠네요. 여러분 보기에 사 번에 있죠. 사 번. 네, 됐습니까?